안녕하세요. 로고스의 나정은 변호사입니다. 공무원에 대한 징계를 하는 과정에 있어서 이제 징계 사유에 대해서 양정을 하게 되죠. 어느 정도의 징계 처분을 할 것이냐. 이제 그런데 그때 이제 징계 사유를 먼저 이제 고려를 하게 되지만 공적이 있는 경우, 그러니까 어떤 어, 잘한 일이 있는 경우, 그리고 상훈, 상을 받은 적이 있는 경우, 표창, 훈장 이런 것이 있는 경우에는 그것을 함께 고려해서 이제 징계 양정을 하게 됩니다. 어, 그래서 이 징계 절차에 있어서 이 상훈이나 공적에 대한 내용은 그 징계 절차 과정에서 이제 제출이 되어야 하는데, 어, 이 사안에서는 이제 경찰 공무원에 대한 사안입니다. 경찰 공무원에 대해서 징계를 이제 하게 되는 과정에 있어서 어, 경감 이하 경찰 공무원에 대해서는 어떤 어떤 표창을 받은 경우에는 감경할 수 있는 사유의 하나로 규정을 하고 있다. 그리고 이 징계위원회 심의 과정에 감경 사유에 해당하는 공적사항이 제시되지 않은 경우, 그러니까 이 감경 사유에 해당하는 공적사항을 자료를 내야 하는데 그런 내용 자체가 징계위원회 심의 과정에서 제출되지 않은 경우, 이것은 그 징계 양정이 결과적으로 적정한지 여부를 따지지 않고 그 절차 자체를 지키지 아니한 것으로 위법하다라고 대법원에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양정을 해서 징계가 무겁게, 지나치게 무겁게 내려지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적정하게 내려졌다고 하더라도 그 징계 양정에 참작해야 되는 감경 사유에 대한 그 해당하는 공적 사항, 그러니까 상을 받은 내용 아니면 뭐, 음, 잘한 내용, 뭐 표창을 받은 내용, 이런 내용들은 이제 그 징계를 하는 그 징계권자 측이 알아서 제출을 해야 되는 거예요. 어, 이거를 뭐 소명 절차에서 그 징계 대상자가 나 이렇게 잘한 거 있으니까 이것도 반영해 주세요 라고 할 것이 아니고, 징계 요구를 하는 쪽에서 어, 이런 내용도 있으니까 징계위원회에서 이것도 같이 검토를 해 주십시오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런 내용을 하지 않았다. 그렇다면 그 제출하지 않은 것만으로 징계 양정이 결과적으로 적정하냐 아니냐를 따지지 않고 절차를 지키지 아니한 것으로서 위법하다라고 대법원에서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임의적 감경 사유가 되는 그 징계 사유에 관련된 이제 내용들을 또 같이 이 사건에서 판단하고 있는데요. 어, 이 징계 대상자가 상을 받거나 뭐 표창을 받거나 한 것은 감경 사유가 됩니다. 그런데 그 징계 대상자가 속한 기관이나 단체가, 단체가 상을 받았다, 단체 표창 이런 것은 그 징계 양정에서의 임의적 감경 사유에는 해당하지 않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 단체에 대한 표창 내용이 제출되지 않았다는 것은 따라서 절차상 하자가 아니겠죠. 예, 그리고 단순히 이제 개인에 대한 것일 때, 개인에 대한 표창 내용, 공적 내용이 제출되지 않았을 때, 이때는 이제 이것은 절차상 하자가 있는 것으로 그 자체로 위법하다라고 판단을 했던 사안입니다. 네, 오늘 사안 징계 절차에 있어서의 공적사항 제출에 관한 내용 소개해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